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삶의 형통과 평안함이 주의 언약에서 나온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하늘에 무지개를 두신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9장 16절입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홍수 이후에 하나님이 새로워진 세상을 축복하신 것은 처음 창조 때의 축복과 비교하면 명백한 차이가 있습니다. 처음 창조 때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홍수 후에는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가 아니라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할 것을 명령하시며 모든 생물이 그들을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복의 대상을 남자와 여자에게서 노아와 그 아들들로 바꾸신 것은 이제부터 복이 가족의 계보를 통해 흘러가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창조 때는 남자와 여자의 연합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이 복을 이어가는 대상이었지만 홍수 이후에는 의인의 계보가 하나님의 복을 이어가는 대상이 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든 생물을 사람의 손에 붙이셨지만 모든 생물이 사람에게 굴복하는 것은 예전과 완전히 다른 방식이 되게 하십니다. 즉, 예전에는 하나님이 모든 생물로 사람을 친근히 하며 사람의 돌봄과 다스림 아래서 살게 하셨는데 이제는 모든 생물로 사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셔서 사람에게 굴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는 한편으로는 모든 생물이 사람을 해치지 못하도록 하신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폭력의 죄성을 지닌 사람들로부터 모든 생물을 보호하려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없으면 사람은 아무 권세도 행사하지 못합니다. 사람과 모든 생물의 관계가 홍수 이전과 홍수 이후로 근본적으로 바뀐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모든 산 동물을 먹을 것으로 주심으로 인해서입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양식이 모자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양식 규정을 피 흘림의 정황에서 다루십니다. 사람의 죄성 중심에 포악함이 있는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생명의 가치를 동물의 피를 통해 가르치려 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피가 생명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시며 사람이 동물을 죽여서 먹을 것으로 취할 때마다 고기를 그 생명되는 핏째로 먹지 말도록 해서 생명의 소중함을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홍수 이전에 하나님은 사람들의 총체적인 포악함을 홍수 심판으로 다루셨지만 홍수 이후로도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는 것을 아십니다. 그러하기에 이제는 사람의 피 흘린 죄에 대해 그 죄를 범한 사람이나 동물에 대해 개별적으로 공의를 시행하여 피를 흘리게 한 사람이나 짐승도 반드시 피를 흘리게 하시겠다는 뜻을 밝히십니다. 하나님은 피의 규례와 그에 따른 형벌을 강하게 경고하신 후에 다시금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생육과 번성을 명령하시며 땅에 가득하여 그 가운데서 번성하라고 하십니다. 이는 사람이 피 흘린 죄가 없어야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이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신 것입니다. 나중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세우신 율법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도록 도피성을 지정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가운데 무죄한 피를 흘린 일이 발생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의 규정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그 무죄한 피가 이스라엘 전체에 돌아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한 사람의 피가 사회 전체를 무너지게 하는 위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어느 만큼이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지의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살인의 범주를 확대하여 형제에게 분노하고 욕하고 멸시하는 것도 살인으로 다루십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면 예배보다 형제와 화목하기를 급히 하라고 하십니다. 이는 이 죄가 그를 지옥불로 들어가게 할 뿐 아니라 당장 현실에서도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이 그에게 그치기 때문입니다. 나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결국 나에게 행복과 형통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압니까? 이제 하나님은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내 언약을 세우신다고 하시며 언약을 맺는 대상이 그들만 아니라 그들의 후손과 그들과 함께한 모든 생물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이는 다시금 하나님이 의인의 계보와 그들에게 맡겨진 모든 생물을 대상으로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 언약의 내용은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않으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지개를 그 언약의 증거로 삼으시며 무지개를 보고 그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사람의 삶이 번성하는 것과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게 사는 것은 모두 하나님이 가르치신 말씀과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에서 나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주님, 주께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죄에서 해방하여 주셔서 포악한 죄성을 벗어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육신이 저를 지배하려 할 때 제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말씀을 떠올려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생명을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